그래도 제가 느끼는 건 역시 그랜저는 그랜저다. 돈 있으면 탈 수 있는 좋은 차는 맞다. 어우, 개쓰네. 안녕하세요, 억텐입니다. 제가 그 사고가 난 이후로 몸이 많이 좀 불편했습니다. 첫날은 괜찮았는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해서 계속 그 몸에 불쾌함이 올라오는 바람에 기분이 계속 안 좋다가 이거 보고 제가 좀 기분이 좋아졌어요. 뭐냐면 짜잔! 제 영상 썸네일이 K5 공식 동호회 메인 페이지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저 같은 학고 유튜버 영상이 이런 쟁쟁한 유튜버들 사이에 영상이 이렇게 딱 올라와 있는 거 보니까 좀 볼 줄 아시네. 농담이고 K5 공식 동호회 관계자분, 홈페이지 관리하시는 분인가요? 아무튼 제 영상 메인 대문에 올려주셔서 고맙고 많은 K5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약만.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오늘 주말인데 조용해. 오늘 주말인데 아직 몸이 완전하게 회복이 안 돼가지고 빨리 일단 나야죠. 저는 제 몸이 생명이거든요. 첫 K5 영상을 그랜저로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지금 그랜저가 저를 응징하러 온 게 아닌가. 너무 정신없는 사이에 이루어진 일이라서 그냥 보험사가 하라는 대로 다 따랐어요. 그냥 대차도 뭐 그렌저 IG면 되시죠 해가지고 이렇게 받아왔는데 어떻게 그랜저를 또 타보게 됐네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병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랜저를 타보게 된 것 같아요. 뭐 제가 막 전문가도 아니고 역시 잘못이죠. K5와 그랜저는 어떤 차이점이 있었는지. 참고로 이 모델은 그렌저 IG LPI 3.0이고요. 연식은 언제 건지 잘 모르겠고 뭔가 괜찮은 옵션들이 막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또 미세하게 없는 옵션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파노라마 선루프 진짜 K5도 엄청 광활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랜저는 더 광활해요. <laughs> 근데 솔직히 실내 인테리어는 구형이랑 신형의 느낌은 비교가 불가하다고 생각을 해서 나쁘진 않은데 뭔가 웅장한 느낌은 있어요. 뭔가 좀 오래된 차 같은 느낌은 있어요. 그렌저 IG가 2016년도인가 나왔었죠. 이 실내 거주성이 그랜저가 좋기는 한데 K5가 진짜 넓어지긴 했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신형 K5가 많이 커진 것 같고 그랜저는 앞으로 신형이 더 커질 것 같고 그런 느낌이에요. 신형 그랜저 한번 타보고 싶다. 그리고 제가 풀옵션 차를 탔잖아요. 옵션 없는 게 너무 불편해요. 다음에 차를 사도 무조건 풀옵션이다 라는 걸 새삼 느끼고 있었습니다. 차는 잘 모르는데 눈만 더럽게 높아져가지고 일단 지금 제일 제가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게 뭐냐면 서라운드뷰.
강남순환로 서부간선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차를 타보면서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진동이나 소음이 확실히 뭔가 덜한 느낌? 조용해요. 그리고 방지턱이 진짜 부드러워요. 저는 K5도 꽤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그랜저가 방지턱은 뭔가 묵직한 느낌이 나요. 그냥 묵직하게 이렇게 좀 가는 느낌? K5보다는 확실히 좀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차가 좋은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엑셀을 밟으면 K5보다 뭔가 묵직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모르겠어요. 그냥 제 느낌인지 아니면 양보를 잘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그랜저는 잘 끼워주는 느낌이죠? 차선 변경할 때. K5도 나쁘지 않았는데 뭔가 그랜저는 군말 없이 비켜주는 그런 느낌. 그냥 느낌적인 느낌인가? 근데 확실한 거는 그랜저가 어떤 성향을 가진 차냐면 쏘는 차는 아니라는 거예요. 3.3은 가야 그랜저의 제대로 된 출력을 맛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랜저라는 차 무게가 상당한 편이잖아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그랜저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엔진 힘이 더 커야 되는 게 맞는 거고, 뭔가 K5보다 훨씬 압도적인 엔진 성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우, 씨, 방금 그랜저라서 그런가? 잘 비켜줬어. 에헤이, 저기 사고 났다. 모닝 대 모닝입니다.
약 2km.
한 가지 놀라웠던 거, 가스 충전하는 게 엄청 싸더라고요. 제가 거의 한 칸 남았는데 2만원 밖에 충전 안 했거든요. 거의 절반 이상 찼어요. 절반 이상. 절반 조금 이상. 2만원, 단돈 2만원. 근데 연비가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바로 하차감. 벤츠 조수석에 내렸을 때 하차감은 느껴봤어요. <laughs> 아무튼 그랜저로는 뭔가 하차감을 느끼기는 어려운 차잖아요. 이 차는 어떤 느낌이냐면 어느 정도 고급진 승차감도 느낄 수 있고 조금 더 이제 실용적인 옵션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랜저라는 차를 살 때는 옵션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가 저는 왜 조용하다고 느끼냐면 RPM이 엄청 올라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그만큼 올라가고 있는지를 몰랐어요. K5는 RPM이 올라가면 진짜 엔진음이 왕 들리거든요. 그게 이제 장단점이 될 수 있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엔진음 들리는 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뭔가 내가 달리고 있다는 느낌? 근데 그랜저는 너무 조용해서 내가 와, 이렇게 달리고 있나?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RPM이 왕 거리는데 느낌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막 밟게 돼요. 조용합니다. 진짜 조용합니다. 인정. 그래도 제가 느끼는 건 역시 그랜저는 그랜저다. 돈 있으면 탈 수 있는 좋은 차는 맞다. 근데 뭔가 제대로 된 그랜저 맛을 보고 싶다면 3.3 혹은 적어도 풀옵션은 가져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드는 차입니다. 현기차는 옵션으로 타는 차라고들 많이 말하는데 그 옵션들을 누리지 못하는 현기차라면 저는 조금 망설여질 것 같습니다. 현기차는 확실히 가성비는 맞아요. 그건 확실합니다. 와, 이쁘다. 그래서 저 찰못 억텐이 내린 그랜저와 K5의 결론은 그냥 자기 예산에 맞는 풀옵션 차를 사자. 끝. 그지 호두야? 풀옵션이 좋지? 풀옵션 좋지 않아? 풀옵션이 안 좋나? 호두야, 그랜저가 좋아? K5가 좋아? 관심 없구나.